한편 정기적으로 계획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것은 일단 움직인 차의 엑셀을 밟고 엑셀에서 발을 떼고 차를 서서히 세우는 것입니다. 차나 비행기 어떤 것이 그, 그렇겠지만 장치나 물체를 움직일 때 가장 많은 에너지가 소비됩니다. 정기적으로 계획을 보여주고 보여주지 않는 것은 차를 작동시켰다가 멈췄다가 하는 것을 되풀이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괜한 가스만 낭비할 뿐 아무리 달려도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그냥 사업 계획을 보여준 것만이 아니라 적어도 한 번은 정기적으로 계획을 보여줘야 합니다. 흔히 의사는 돈을 많이 벌어서 좋겠다고 부러워하지만 의과대학에 들어가서 공부하지 않으면 결국 의사가 될 수 없고 의사가 되었어도 환자를 진찰하지 않으면 높은 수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의사를 부러워하기 전에 의사가 되기 전에 얼마나 노력을 쏟았는가를 생각해 봅시다. <clears throat> 마찬가지 이전에 네트워크 마케팅 했지만 저는 손을 먼저 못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청서에 쌓이면 정기적으로 사업계획 보여주지 않았으면 수입이 좋지 않은 것이 당연합니다. 푸나무기 전에 자신이 얼마나 그룹 리더의 조건을 달성하는지 체크해 봅시다. 체크해 본 결과 자기가 성공하지 못한 원인이 그룹 리더의 조건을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면 다시 한번 디지털 리더가 되어 그룹 리더의 조건을 실행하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면 반드시 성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조건을 피해 성공하는 그 최저 그 일 회 계획을 설명하기만 하면, 하면 됩니다. 사업 계획은 누구라도 모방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룹 리더는 가서 이 조건 주 일 회 사업 계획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의 오랜 경험에서 볼 때 성을 찾기 마케팅에 성공했다고 얘기 넘치는 사람이면 주 일 회가 아닌 그 이상으로 보여주는 것이 생각합니다. 가능한 사람을 보여주고 싶다면 주 이, 삼 회 계획을 보여줘도 상관없습니다. 한 주에 목표 보여주고 벌칙, 벌칙은 없습니다. 단 프로세스 세팅에서 보여주는 사업 계획은 누구나 이해된 것이 되어 것이어야 합니다. 그와 동시에 누구든지 모방할 수 있는 심플한 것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네트워크 마케팅 모두가 모두 하는 copycat 비즈니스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업 계획이 세웠는데 바닥에 상관 프로세스는 그렇게 어려운 사람 설명 계획한 도저히 이해를 해낼 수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체니 컴퓨터를 별미를 이용해서 프로젝트 설명했다면 내가 그게 감사는 이것이 새끼 그의 댕기는 나는 컴퓨터도 없고 다 할 줄 모르니까 역시 나한테 사업은 무리라고 생각해버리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제삼 조건은 최소 십오 명의 고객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 첫 번째로 고객이란 정기적으로 제품을 주문하는 사람입니다. 그를 리더하여 제품 최소 열 명의 고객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열다섯 명의 고객 서비스 권익을 생각하겠습니다. 그런데 가게를 압박하면 일이, 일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생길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고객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여기에서 만약에 말하는 고객이란 그 디스트리뷰터에 의해서 정기적인 제품을 주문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안, 안, 인정상 제품을 뭐, 한, 한 번만 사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매주 제품을 단 한 개라도 주문하는 사람은 당신의 고객입니다. 이 당신은 프로스펙트의 내인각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열 가지 리스트가 만들어놓으면 그런 리드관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고객 리스트 이들 모두 제품을 사고 있습니다. 이십일 명 하면 제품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일 개도 제품 사고 있습니다. 뭐 당신 최소 열다섯 명의 고객 서비스 보여줍시다. 당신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 당장은 앉아서 몇 명 당신이 최소 열다섯 명의 고객을 갖게 될 것입니다. 고객들과 오랜 관계를 유지하는 포인트는 제품을 사는 부도비 저는 전부 묻고 십여 분 다가오면 안주는 세주면 바로 서우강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고객은 아무 망설임 없이 타사 제품을 사버릴 수 있습니다. 이 고객은 자신이 원하는 고객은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십오 명이 그 그리고 좀 가져가서 이 오늘 여기까지도 모릅니다. 좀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고 오십 명이 미국 아저씨 소비자는 콩국을 그래서 신국이나 미국적으로 콜입니다. 네, 그렇고 마케팅은 본업을 해도 찾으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말입니다. 그러면 본업이 따로 있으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에 성공에서 성공하려면 몇 명의 고객을 갖고 제품을 얼마나 유통해야 할까요? 그 대답은 첫째로 자신 제품의 백 퍼센트 사용도가 되고 실제 열, 최소 열다섯 명의 고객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것만 충실하게 실행되면 어려움없이 단 한 달에 최소 몇십만 원의 제품을 유통하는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distributor 한 사람 한 사람의 한 사람 몇십만 원, 이 순간은 것은 최소한 최소한 일 같지만 몇십 명, 몇백 명이 모이면 큰 수가 합체가 됩니다. 이 사람이 생각했던 네트워크 성공은 혼자서 수백 명의 고객에게 매달 천, 몇천만 원 매상 올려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트워크의 마케팅의 특징은 네트워크 개개인이 사소한 일을 하고 있어서 세 명, 열 명, 백 명, 천, 이천 명이 모이면 큰 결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큰, 큰 결과는 그룹 전원의 이익이 됩니다. 세 번째는 왜 고객이 최소 열다섯 명인가요? 이 그룹 내주가 지는 되는 조건은 최소 열다섯 명 교육 볼 것입니다. 스무 명도 오십 명이 아닙니다. 왜 열다섯 명인가라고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 사람은 다음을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당신의 그 사람들, 예를 들어 백 명의 distributor를 당신처럼 그 열다섯 명의 고객을 갖고 있다고 하면 단품의 그룹 전체로 천오백십오 명, 백일 곱하기 십오의 고객을 서비스하는 셈이 됩니다. 가령 천오백십오 명의 고객 전원 평균이 만 원만큼 제품을 구입하면 그룹 전체로 한 달에 천오백십오만 원의 제품이 유통된다는 얘기다. 만약 고객 한 사람이 매달 십만 원의 제품을 구입하고 가정하면 그룹 전체로는 한 달에 일억 오천만 원의 이상의 매상을 올리게 됩니다. 그래도 각 distributor가 하는 일은 자사 제품을 보면 백 퍼센트 사용자가 되고 최소 이십오 명의 고객 서비스를 하는 것뿐입니다. 이처럼 개개인이 서비스하는 수는 열다섯 명이라도 모이면 엄청난 숫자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룹 전체적으로 일억 오천만 원의 이상의 매출을 올려도 아무리 무리해, 무리해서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하는, 못해 사업은 어드바이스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이 스폰서나 upline의 어드바이스대로 사업을 시작해서 여러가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데 이런 계획이 중요하다는가? 왜 이런 것을 어드바이스라는 걸까? 혹은 정말로 이런 일이 나에게 도움이 될까 등의 이해 등 의학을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스폰서 upline 어드바이스 사업을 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당신이 등산을 하러 갔, 하러 갔다가 길을 잃고 헤매고 있을 때 유니폼 입고 당신을 걸어온 구조대가 어느 대학을 졸업했습니까? 당신은 이 산을 잘 알고 있습니까? 또는 나를 구조하기 왔습니까? 라고 질문하지 않을 것입니다. 확실한 것은 구조대원은 등산 경험이 풍부하며 정확한 지도를 갖고 있으므로 무사히 산을 내려오는 길을 당신보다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길을 잃고 어려움에 처할 때도 구조대원을 믿고 그들의 뒤를 따라서 산을 내려오면 됩니다. 혹시 당신이 디지털 비트에 대해서 사업에서 등산을 했다면 회사입니까? 제품입니까? 클로스 온라인입니까? 그 어드바이스대로 사용되고 성공을 가능해집니다. 엔진의 자신의 구조까지 몰라도 운전을 할 수 있듯이 스폰서나 업무에 많은 것을 잘 이해하지 못해도 그들을 쫓아서 사업을 할, 할 수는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폰서나 upline이 말하는 것을 잘 못하는 게 아닙니다. 백 퍼센트 그들이 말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들의 어드바이스는 사업에 대한 어드바이스 한 대로 사업을 펼칠 의지가 있느냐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스폰서나 upline이 당신을 성장시키지 못하면 수입이 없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만약 고객 열다섯 명을 보유하는 방법을 모를 때는 스폰서나 upline에게 물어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질문에 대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고객 열다섯 명을 확보해야 하는 대부분 no입니다. 원하면 열다섯 명만 보유하는 십 년이 걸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위대한 조건을 갖지는 못하는 당신의 네트워크 마케팅을 해도 절대로 성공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당신의 스폰서 이 일에서 성공하시려면 가장 빨리 백 퍼센트 사용되고 되고 가장 빨리 고객 열다섯 명을 발견해야 된다고 어드바이스를 할 것입니다. 당신의 스폰서나 upline의 어드바이스대로 사업을 할 수 있는가요? 다섯 번째로 네트워크 마케팅과 악성 판매업의 차이입니다. <clears throat> 이 악성 판매 행위의 대명사인 피라미드 판매, 판매의 특징은 판, 판매, 판매 활동이 아니라 권유 활동을 목적으로 하는 금전 배당 조직인데다 사업자의 많은 입회금을 의무화하고 판매하는 등록신고 행위 자체에서 수익을 발, 발생하고 업무 구조가 전파를 유도하거나 단기간에 손쉽게 돈을 벌려는 판매 방식과 품질이 나쁜 고가의 내구재와 품질 보장 및 환불 제도가 없고 재고 보장금을 강제적으로 의무화하는 것 등을 하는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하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러한 특징에 전혀 해당되지 않은 합법적인 사업입니다.
만일 당신이 판매 활동을 활동을 단 일도 하지 않고 스폰서 활동을 한다면 네트워크 마케팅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사업 방식 피라미드 같다고 생각할 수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판매 활동만 하면 해서 사업이, 되, 사업이 되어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크게 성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네트워크 마케팅의 특징은 네트워크만 가지고 그 네트워크 속의 제품을 유통하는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성공을 위해서는 대도 큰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큰 네트워크를 만들려면 스타트업 활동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리더의 두 번째 특징은 특정 조건은 스폰서 활동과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역할을 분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째 조건, 습관 조건을 전천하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악성 상황에서 보다 명확하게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특 첫째와 첫째와 셋째 조건은 스폰서 활동뿐만 아니라 실제 네트워크 판매에서 제품을 유통하는 일이며 네트워크 마케팅을 보다 명확하게 합법적으로 사업을 만들어 줍니다. 이 제사의 조건은 하루 이십 분 추천받은 책을 읽는 것입니다. 그룹 리더가 되는 네 번째 조건은 하루 이십, 이십 분간 책을 읽는 사람입니다. 이때 책은 스폰서 업라인이 추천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출퇴근 시간에 회사에서 점심시간을 이용하는 특별한 시간을 만들지 않아도 하루에 이십 분 정도는 주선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책 읽는 시간은 이십 분으로 짧지만 매일 계속하는 것이 비결입니다. 어, 이어지는 영상에서 하루 이십 분 책을 읽어야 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